방탄소년단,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사랑과 축하의 마음이 담긴 특별한 케이크가 전 세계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한국 솔로 가수 최초이자 유일하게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 동시 일 위의 신화를 이루며 한국 음악사를 새로 쓴 Jimin의 기념비적 앨범 페이스, Face는 지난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평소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다정하고 세심하게 챙겨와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려온 Jimin을 위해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온 팬들이 데뷔 십 년 만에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 등과 함께 공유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 Like Cray 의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었으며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이미지 일 주년 기념 당일 X, 구 트위터에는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풍성히 펼쳐진 데 이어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담고자 하는 팬들의 마음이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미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 곡 최단기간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특히 이날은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이에 글로벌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해시태그 Flowers for Jimin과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챗지피티 BTS Jimin이 첫 솔로 앨범 FACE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전 세계 각지에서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이 앨범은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에 발매되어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에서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하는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Jimin은 평소부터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세심하게 챙기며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리는 인심이 좋은 멤버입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왔는데 이번에는 그의 첫 솔로 앨범 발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와 함께 공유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일 주년 기념 당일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를 모두 석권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팬들은 기부를 통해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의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곡 중 최단 기간으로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날은 또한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이를 기념하여 글로벌 팬들은 Flowers for Jimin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방탄소년단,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사랑과 축하의 마음이 담긴 특별한 케이크가 전 세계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한국 솔로 가수 최초이자 유일하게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 동시 일 위의 신화를 이루며 한국 음악사를 새로 쓴 Jimin의 기념비적 앨범 Face, Face는 지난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평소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다정하고 세심하게 챙겨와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려온 Jimin을 위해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온 팬들이 데뷔 십 년 만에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 등과 함께 공유한 케이크에는 Face의 타이틀곡 Like Crazy, Like Cray, 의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었으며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이미지 일 주년 기념 당일 X, 구 트위터에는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풍성히 펼쳐진 데 이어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담고자 하는 팬들의 마음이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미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 곡 최단기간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특히 이날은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이에 글로벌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해시태그 Flowers for Jimin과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챗지피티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전 세계 각지에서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이 앨범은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에 발매되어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에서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하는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큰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Jimin은 평소부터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세심하게 챙기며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리는 인심이 좋은 멤버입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왔는데 이번에는 그의 첫 솔로 앨범 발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와 함께 공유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일 주년 기념 당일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를 모두 석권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팬들은 기부를 통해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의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곡 중 최단 기간으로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날은 또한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이를 기념하여 글로벌 팬들은 Flowers for Jimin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방탄소년단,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사랑과 축하의 마음이 담긴 특별한 케이크가 전 세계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한국 솔로 가수 최초이자 유일하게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 동시 일 위의 신화를 이루며 한국 음악사를 새로 쓴 Jimin의 기념비적 앨범 페이스, 페이스는 지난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평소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다정하고 세심하게 챙겨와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려온 Jimin을 위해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온 팬들이 데뷔 십 년 만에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 등과 함께 공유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 Like Cray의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었으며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이미지 일 주년 기념 당일 X, 구 트위터에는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풍성히 펼쳐진 데 이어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담고자 하는 팬들의 마음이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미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 곡 최단기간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특히 이날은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이에 글로벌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해시태그 Flowers for Jimin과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챗지피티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전 세계 각지에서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이 앨범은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에 발매되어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에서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하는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큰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Jimin은 평소부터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세심하게 챙기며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리는 인심이 좋은 멤버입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왔는데 이번에는 그의 첫 솔로 앨범 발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와 함께 공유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일 주년 기념 당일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를 모두 석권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팬들은 기부를 통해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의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곡 중 최단기간으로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날은 또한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이를 기념하여 글로벌 팬들은 Flowers for Jimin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방탄소년단, BTS, Jimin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사랑과 축하의 마음이 담긴 특별한 케이크가 전 세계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곳곳에서 불을 밝혔다. 유저 다음 단락을 약 삼천에서 만 단어로 다시 작성하세요.
한국 솔로 가수 최초이자 유일하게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 동시 일 위의 신화를 이루며 한국 음악사를 새로 쓴 Jimin의 기념비적 앨범 페이스, 페이스는 지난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삼월 이십사일 발매 일 주년을 맞았다. 글로벌 팬들은 축하 케이크로 에스엔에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평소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다정하고 세심하게 챙겨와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려온 Jimin을 위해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온 팬들이 데뷔 십 년 만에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발매한 Jimin의 첫 솔로 앨범 FACE 일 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번엔 특별히 케이크 콘테스트 이벤트를 펼쳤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 등과 함께 공유한 케이크에는 Face의 타이틀곡 Like Crazy, Like Cray 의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었으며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Like Crazy와 함께 Set Me Free Part 이, Set Me Free Part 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케이크 등도 눈길을 끌었다.
이미지 일 주년 기념 당일 X, 구 트위터에는 FACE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모두 장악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풍성히 펼쳐진 데 이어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담고자 하는 팬들의 마음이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미 기부로 이어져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곡 최단기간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특히 이날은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를 더했다.
이에 글로벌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해시태그 Flowers for Jimin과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선물하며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다.
챗지피티 BTS Jimin이 첫 솔로 앨범 FACE 발매 일 주년을 맞아 전 세계 각지에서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사랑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이 앨범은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에 발매되어 빌보드 핫백과 아티스트 백에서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하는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성과를 이루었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Jimin은 평소부터 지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세심하게 챙기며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리는 인심이 좋은 멤버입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려한 축하 메시지와 함께 케이크를 공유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매년 정성스럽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왔는데 이번에는 그의 첫 솔로 앨범 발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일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케이크 콘테스트를 개최했습니다.
해시태그 CakeForJimin, FACEAnniversary, One Year with Face와 함께 공유된 케이크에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곡 Like Crazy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가 담겼으며
일 주년 기념 당일 페이스 관련 축하 키워드가 worldwide와 한국 트렌드 일 위부터 사 위를 모두 석권하며 미국 타임스퀘어와 서울, 부산 등에서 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일부 케이크에는 뮤직비디오 장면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었습니다.
특히 Jimin의 선한 영향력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팬들은 기부를 통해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의 지구촌 곳곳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Like Crazy는 지난 사월 삼일 한국어곡 중 최단 기간으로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스포티파이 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날은 또한 빌보드 핫백에서 핫샷을 기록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이를 기념하여 글로벌 팬들은 Flowers for Jimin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꽃다발을 선물하여 역사적인 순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